오늘 말씀 이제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역대상 1장부터 9장까지 계속해서 이제 족보가 나와요. 아담의 족보로부터 시작을 해서 9장에 가면 사울 왕의 족보까지 그렇게 족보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근데 이제 오늘 1장 말씀을 보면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누구의 족보까지 나오느냐 하면 아브라함과 이삭, 그리고 이삭의 아들이 누구죠? 네, 이삭은 아직 장가를 안 가서 아들이 아직 없어요. <laughs> 네, 조이삭을 <laughs> 이삭의 아들이 야곱과 에서잖아요. 근데 1장 말씀은 에서까지의 족보가 기록이 돼 있어요. 야곱의 족보는 언제 나와요? 이제 2장부터 오늘 읽은 본문이 바로 그 이삭의 아들 야곱의 족보입니다. 그래서 1절 보시면, 2장 1절 보시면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이 바로 야곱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2장 1절부터 야곱의 족보가 쭉쭉 시작이 됩니다. 야곱은 아들이 몇 명이에요? 12명. 네, 12명. 장자가 누구죠? 그쵸, 루벤이죠. 목사님은 이런 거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목사님이 맞추면 본전이잖아요, 본전. 루벤이 장자예요. 그럼 이제 그 족보를 기록하는데 누구 족보가 먼저 나와야 돼요? 장자의 족보가 먼저 나와야죠. 루벤의 족보가 먼저 나와야 돼요. 근데 3절을 보시면, 그러니까 1절, 2절은 12아들의 이름을 쭉 기록한 거고요. 3절부터 본격적인 족보가 나오는데 3절 누구 족보가 먼저 나옵니까? 유다의 족보가 먼저 나와요. 유다는 몇째예요? 넷째입니다. 넷째. 첫째가 르우벤, 시므온, 레위, 그 다음이 유다예요. 그러면 왜 장자의 족보 르우벤이 먼저 안 나오고 넷째 아들 유다가 먼저 나오느냐 하는 거죠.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 장자권이 르우벤에게 있었는데 이게 유다로 넘어와요. 영적인 장자권이 유다로 넘어옵니다. 왜냐하면 르우벤이 큰 죄를 짓죠. 그 다음에 시므온과 레위도 큰 그 사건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 장자의 그 서열에서 착착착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네 번째 아들 이 유다가 장자권을 계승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실 때 어느 지파 사람으로 오시죠? 예수님이 어느 지파예요? 유다 지파예요. 이 유다 지파에서 메시아가 오시는 거죠, 예수님이. 그래서 유다 지파 족보를 가장 먼저 기록한 겁니다. 메시아의 지파고 영적인 장자권을 계승한 지파이기 때문에 유다 지파를 가장 앞세워서 기록을 한 거죠. 하나님이 그만큼 유다 지파를 중요하게 지금 여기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예수님이, 메시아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어요? 구원을 위해 오셨잖아요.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가장 크게 관심 갖는 부분이 뭘까요? 구원이에요. 우리에게 축복 주시는, 물질적인 세상적인 복 주시는 게 관심이 아니고 우리의 영혼을, 인간의 인류의 영혼을 구원하시는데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이 있다고요. 예수님이 왜 굳이 그 십자가 고난과 수치를 당하셨어요? 무엇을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뭐? 아직 이렇게 잘 정리가 안 되세요? 하나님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 구원. 하나님이 가장 관심 가지시는 문제? 구원에 대한 문제. 그러면 보세요. 하나님이 가장 관심 갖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네? 그죠? 구원을 위해 일하는 사람, 구원을 위해 수고하는 사람, 하나님의 관심은, 가장 큰 관심은 그 사람에게 있다고요. 오늘 12아들이 있지만 왜 유다 지파를 가장 먼저 거론하느냐? 구속사를 이루어가는 지파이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핵심적인 지파이기 때문에 먼저 기록했다고요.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어가고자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관심이 있다고요. 하나님이 모든 민족 사랑하시지만 가장 사랑하는 민족이 있어요. 누구예요? 어느 민족? 이스라엘이라고요. 이스라엘. 뭐 하나님이 차별하십니까? 차별해요. 그거 어쩔 수 없어요. <laughs> 그 창세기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섭리예요. 하나님 유대인 특별히 사랑하신다고요. 왜요? 그들에게 말씀을 맡기셔서 그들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느냐? 구원에 있다는 거예요. 구원.
그러면 여러분의 관심, 우리 사람의 관심은 어디에 있어요? <laughs> 솔직히 어디에 관심이 있어요? 세상의 것에, 돈에, 인생의 어떤 문제 해결하는, 육신이 조금 더 잘 먹고 잘 사는 일에 우리의 관심이 거기에 있다고요. 그거 다 필요한 겁니다. 뭐 이제 내일 또 말씀드리겠지만 우리에게 형통, 어떤 물질적인 풍요함, 좋은 환경들 다 필요한 거예요. 그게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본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본질적으로 관심 가져야 할 문제, 그게 뭐예요? 영혼 구원이라고요. 구원의 문제라고요. 구원의 문제. 근데 우리의 관심은 보통 세상에 있다고요. 물질에 있다고요. 나의 형통과 성공에 있단 말입니다. 그럼 보세요. 하나님의 관심은 구원에 있어요. 근데 내 관심은 세상에 있어요. 물질에 있어요. 내 형통함에 있어요. 이게 안 맞는다고. 이게 안 맞아요. 달라도 너무 다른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하나님이 원하시고 뜻하시는 거, 이거랑 상관없이 my way의 길을 가면서 신앙생활을 할 때가 너무 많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 다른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기도하죠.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 저거 주세요. 하나님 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이런 신앙을 무슨 신앙이라 그래요? 제가 새로운 말을 만들어냈어요. 뽁뽁이 신앙. 축복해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뽁뽁이 신앙이에요. 기복신앙을 다른 말로 하면 뽁뽁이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관심은 구원에 있는데 우리의 관심은 축복에 있다고요. 축복에. 그러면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 돈 주세요. 하나님 성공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그 기도에 왜 응답해 주셔야 됩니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그 기도에 왜 응답을 해 주셔야 됩니까? 하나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구원에 내가 관심이 없이 살아가는데 왜 하나님이 내 이 물질 기도, 세상 성공 기도에 응답하셔야 하냐고요. 응답하실 이유가 별로 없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건 사실은 우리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본질이 그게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것을 주십시오. 이거는 누가 구하는 거예요? 이방 사람들이, 우상 섬기는 우상 종교 가진 사람들이 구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걸 구하는 건. 그러면 우리 기독교의 믿음은 뭐예요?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laughs> 뭐라고요? 네? <laughs> 기독교 믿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이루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아가는 거, 그게 우리 기독교 믿음의 본질이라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내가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신 말씀과 법을 내가 지키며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내가 살아가는 거라고요. 이게 우리 기독교 믿음이에요. 내가 원하는 대로 신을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신의 뜻대로 내가 움직이고 나를 변화시키며 살아가는 거, 이게 우리 기독교 믿음의 본질이라고요. 그래서 우리의 관심은 어디에 있어야 하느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여기 우리의 관심이 있어야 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무언가? 여기에 우리의 관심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먼저, 먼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먹고 살아가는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더하여 주시겠다, 해결해 주시겠다, 풍성하게 주시겠다 약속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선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올바른 믿음의 태도라고요. 아멘. 우리 그 큐티 교재에 나온 간증이 그거예요. 어떤 분이 이제 동창생들을 만났어요. 오랜만에 동창들을 만났는데 이분들이 다 큰 그 기업의 그 회장, 대표이사, 뭐 별장도 갖고 있고 막 이런 분들을 만났어요. 근데 자기는 평생 월급쟁이 노릇하면서 이제 은퇴를 했는데 자기 그 동창들은 보니까 떵떵거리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인생이 너무 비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 동창 모임엔 나가지 마세요.
예, 별로 이렇게 후폭풍이 안 좋아요. <laughs> 그래서 이분이 그 동창들을 만나면서 비교가 되는 거예요. 비교가. 자기는 월급쟁이 이제 하고 살았는데 이분들은 막 별장도 있고 아파트도 막, 그러니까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나, 또 이런 자괴감이 들더라는 거죠. 근데 이분은 크리스찬인데 이 친구들은 보니까 다 불신자예요. 아니면 선데이 크리스찬이에요. 이분이 이 친구들한테 전도를 했을까요? 못했을까요? 전도를 여러분 같으면 그런 친구들한테 나는 지금 뭐 월급쟁이고 나는 지금 뭐 은행에 빚도 있고, 근데 여러분 전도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laughs> 좀 똑같아요? 내가 이러려고 <laughs> 자괴감이 들겠어요? 그분이 이제 간증하는 게 그거예요. 아무리 세상에서 성공하면 뭐 하냐. 지옥 가면 끝인데 천국에 가야지. 그게 가장 중요하고 축복받은 인생이 아니냐. 근데 이렇게 회개했다는 얘기예요. 이분도 <laughs> 그때 전도를 못했다는 거예요. 자괴감이 들어서 전도를 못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회개하면서 이 간증을 쓴 거예요. 큐티를 안 하셨나? 다 이상하네. 이분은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의 돈과 세상의 성공과 이걸 바라보니까 전도를 못한 거예요. 그거를 회개했다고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도 이런 오류에 빠지기 쉬워요. 지금도 여러분들도 방금 그랬잖아요. 그런 친구들 만나면 왠지 주눅 들고 막 전도 뭐 잘 사는데 뭐 복음 전하면 받아들이겠어? 이제 뭐 이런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전도를 해도 내가 일단 잘 돼야, 내가 좀 떵떵거리고 살고 내가 성공해야, 그래야 예수 믿어 뭐 이래야 좀 폼도 좀 나고 받아들이지 않겠냐 하는 거죠. 그런 생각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내가 잘 돼야 전도도 할 수 있고 전도도 쉽게 먹히고, 내가 힘들고 어렵게 찌질하게 살아가면 전도하기도 쪽팔리고, 전도하면 뭐라고 하겠어요? 야, 너나 잘 살아. <laughs> 그러니까 전도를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생각이고 오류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생각하는 바탕에는 뭐가 깔려있어요? 왜 이렇게 생각해요?
뭐 집사님 때문이에요? <laughs> 나 뭐. 이런 믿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그 바탕에 가지고 있는 그 뿌리가 뭐냐면 예수 믿는 것은 곧 물질의 축복. 이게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직통으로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예수 잘 믿으면 세상에서 성공해야 되고 문제가 해결되어져야 하고 물질적으로 성공하고 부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등 공식이 지금 머릿속에 있으니까 문제가 있고 어려운 사람은 전도 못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바로 그 생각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환경이 좀 어렵고 그런 분들한테는 야 이게 기회다 그리고 막 전도하잖아요. 왜? 예수 믿으면 복 받으니까. 그게 이게 지금 다 지금 연결되어 있는 우리의 그 어떤 그 고정관념이라고요. 근데 여러분 예수 믿는 건 물론 물질적으로 육신적으로 형통하고 잘 되는 부분들도 있죠. 근데 그게 본질입니까? 아니라고요. 예수 믿음의 본질은 뭐예요? 구원이요, 구원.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구원받는 거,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 우리가 이게 신앙생활의 본질이라고요. 핵심이라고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 믿고 죄 용서받고 구원받아도 뭐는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물질의 축복, 이 땅에서의 형통은 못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수 믿는 건 곧 물질적인 축복, 이 땅에서의 성공, 이렇게 공식을 갖고 있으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 잘 나가는 사람한테는 전도 못하겠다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요. 예수 믿음의 본질은 죄의 용서입니다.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용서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 이게 우리 믿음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돈이 많든 없든 상관없어요. 그 인간은 죄인이니까. 그 사람한테 문제가 있든 평안하든 상관없어요. 그 사람은 죄인이니까. 그러니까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그 사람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복음은 전해져야 된다고요. 예수가 필요한 인생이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나의 형편과 상관없이 복음을 전해야 하고 그 상대방의 형편과 상관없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관심도 거기에 있다고요. 구원에, 구원, 복음, 구원. 그래서 그 구원을 위해서 수고하고 구원을 위해서 애쓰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주목하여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시는 그 구원, 거기에 나도 관심을 갖고 나도 그 일을 위해 헌신하면 하나님이 그 인생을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그 인생을 높이시고 복 주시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런 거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이 본질이 중요한 건 잊어버리고 그냥 어떻게든 내가 조금 더 형통하고 잘 되어지기를 어떤 그런 기복적인 신앙에 얽매여 있는 모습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것도 중요하지만 본질을 잃어버린 건 껍데기라고요. 껍데기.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구원의 문제를 우리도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교회에서 이 성탄절에 해피데이 전도 축제를 하잖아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뭐 열매가 있고 없고 이제 그건 나중 문제예요. 우리가 1년에 이렇게 한 번씩이라도 부담을 좀 가지면서라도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이 구원의 문제, 신앙의 가장 본질이 되는 이 구원과 예수와 복음의 문제, 우리가 이 문제를 한 번쯤은 건드려보고 우리가 한 번쯤은 이 문제를 위해서 힘써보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자꾸 믿음의 어떤 본질들을 회복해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교회, 그런 인생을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복음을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영혼을 하나님이 주목하여 보신다는 거예요. 많은 12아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그 구속사를 이루어가는 유다에게 하나님이 특별한 관심을 가지셨듯이 우리도 많은 성도들이 있지만 보세요. 하나님 입장에서 여러분 보세요. 기복신앙을 구하는 성도에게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이 더 많이 가겠습니까? 구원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관심이 더 많이 가겠습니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11월, 12월 이제 우리 두 달 남았잖아요. 이제 연말에 우리 이렇게 이제 추수, 가을 되면 추수하잖아요. 우리가 추수감사절도 지냈지만 추수하는 시기라고요. 추수하는 시기. 영혼을 구원하는 시기. 복음을 전해서 영적인 추수를 하는 시기. 이제 성탄절을 앞두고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특별히 좀 집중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게 바로 영적인 장자로 살아가는 삶, 믿음의 태도입니다. 영적인 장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고자 하는 영적인 장자의 책임 있는 태도. 그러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보신다고요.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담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관심 있게 보시는 곳, 나의 시선도 그곳으로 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영적인 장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일에 관심을 가질 때 하나님은 나의 일에 관심을 갖고 내 인생의 모든 문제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하나님의 심장을 가지고 영혼 구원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 나라의 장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